운전을 딱 하면서, 예.
네.
지금 여기 서울에서 부산까지 그냥 한 뭐 다섯 시간이면 가잖아요.
네. 네. 네, 그쵸?
어, 어떤 기분 들었어요? 가면서.
너무 좋은 거죠, 그냥 마냥.
아, 도로 좋고 처소 없고.
차, 도로도 좋고 차도 없고 내 마음대로 달릴 수 있고 휴게소도 들어가니까 너무 좋은 거죠.
어.
너무 희한하고 막 휴게소에 막 먹, 먹거리 다 있지, 화장실 다 준비되어 있지.
그치. 다 있지.
북한은 그런 게 없잖아요. 뭐 휴게소라는 개념이 없어요.
아.
어떤 것이 있냐면
음.
장거리 뛰는 사람들은 뭐 혜산에서 평양까지 간다.
음.
그게 차들이 몇 대가 고정이 돼 있어요. 사람들을 육로로 실어 나르는 사람들.
아, 많지 않구나.
예, 있어요.
어, 어,
그게 있거든요. 딱 버스나 뭐 이게 작은 이거 카니발 같은 차량 뭐 있거든요.
어. 서로 알겠네, 운전기사들을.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묵는 곳이 있어요.
아하. 어.
고정적으로 뭐 혜산에서 함흥까지 왔다 하면 뭐 거기에서 어느 식당 생기, 생겨버린 거죠.
아.
그렇게.
아, 그러니까 뭐 여인숙 같은 먹고 자고 해결해주는 거기 들어가서 하룻밤 먹고 자고 쉬고 또 다시 출발해서 목적지까지 가고.
네, 그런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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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지금 북한에서 육로에서 어떻게 다 보면 다니면서 장사를 했잖아요. 운전기사 하면서 사람도 실어 나르고 뭐 물건도 실어 나르고.
네, 네, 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뭐 택시면 택시 모든 게 다 분리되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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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뭐 택배면 택배. 예, 이렇게 분리돼서 되는 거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체계가 너무 잘, 네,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시스템이.
음,
북한하고 대비했을 때 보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어요.
음, 음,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는 북한하고 아예 뭐 어느 정도 수준 차이냐 뭐 생각지도 않으시면 돼요, 그냥.
음, 생각할 수가 없지.
네, 그냥 북한은 그게 아예 없다고 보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아,
생각하는 것.
우리가 그 버스 같은 거, 대중교통.
네, 네,
사람이 없는 것도 시간 되면 떠나고 출발하고 이런 거 보고.
네, 네. 네, 희한하죠, 그게.
<laughs> 어.
처음에 와서는 그게 너무 희한했었죠. 저기는 안 그렇단 말이에요. 사람이 다 어느 정도까지 인연이 차야 돈이 나오니까 그걸 기다려요.
음, 음.
기름이 아까우니까.
아이고야.
네. 근데 여기는 그런 게 없잖아요. 대중교통 보면 사람이 한 명이 앉아 있어도 그냥 가버리고 하니까 처음에 와 제가 생각한 게 그럼 저 차들은 저렇게 가면 저 기름값은 어떻게 하지?
그치. 음. 시간 되면. 음. 음.
이게 그게 다 이게 보게 되면 뭐 도나 이런 데서 다 운영하는 거라서 지자체에서 운영해가지고 그 기사들이 기름값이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저는 북한에서 처음에 왔을 땐 북한에서 운전수를 하다 나니까 항상 기름에 대해 신경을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음. 음.
운전수들은.
음.
운전 기사들은 그 기름 한 방울 한 방울이 진짜 아깝거든요.
음. 그치.
비싸니까.
음.
근데 여기 와가지고 기름값 걱정을 안 하잖아요.
맞습니다.
네.
승객과의 약속이라서 시간 되면 출발을 하는 게 또 우리 대한민국 교통법이라고 합니다.
네. 그쵸.
네.
아무튼 뭐 운전기사 일을 했으니까 특히 또 대중교통과 또 운전에 관련된 그런 일들에 대해서는 많이 비교가 되고 또 놀랐을 텐데.
네. 그렇죠. 저는 그쪽 분야에서 많이 비교가 되는 거죠.
음, 그치.
그냥 내가 한 게 어릴 때부터 한 열일곱 살 그때부터 한 아버지 차 따라다니면서 운전도 배우고 했으니까 그쪽에 관심이 많은 거죠.
음, 그치. 맞습니다. 북한 택시랑 우리 한국 택시랑은 뭐가 달라요?
혜산에는 지방에는 택시라고 딱 달린 게 몇 대 못 봤고요.
음.
저 평양시 가면 택시가 있는데 다 중국 차들 들어가 있거든요.
음. 아, 중국차구나.
네.
아, 한국 차는 혹시 있어요? 봤어요?
아, 근데 한국 차 있어.
아, 있어요?
네.
뭐가 들어갑니까?
옛날 그 승용차들도 몇 대 있었고. 네.
아, 있어요?
평양에 가면 다 있어요. 없는 게 없어요.
한국 차도 들어가네.
네, 네, 들어가 있어요.
어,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중국 통해서 들어가나요?
아마 그러나 봐요.
음,
중국하고, 어, 아, 이게 북한은 중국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음. 아니, 그러면은 한국차 운전기사들은 진짜 최고로 잘 나가는 기사들이겠어요?
네.
좋은 차잖아.
그쵸. 거기는 화물 트럭은 한국 게 없고요.
음.
다 중국 차들이 들어와요.
음, 승용차만 한국에 좀 들어가 있고.
네, 한국에 저는 그 운전수 했으니까, 평양에서 했으니까, 그걸 보면 저는 저기 한국 차인 줄 모르, 모르지만 옆에 사람들이 야, 저거 한국 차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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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저거, 야, 저거 한국 건데요. 이름이 말하는 거죠.
그러면 운전기사들 속에서 한국 차에 대한 소문이 있었다고 하면은, 음, 음.
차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저게는 저게 없었어요. 자동 적재함이 없었어요.
오, 자동 리프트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다 없고 그냥 막 사람이다.
그럼 어떻게 올려요?
<laughs> 일일이 사람이 다 막 내리고 했었거든요.
아,
십 톤, 이십 톤짜리 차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제가 공사본부 처음 시작할 때까지만 해도.
아, 음,
그러다가 이제 한 일, 이 년 새요. 갑자기 막 그런 차들이 확 들어왔어요, 중국에서.
아.
근데 그 전에 하, 예, 한국 차가 그걸 다 해가지고 들어왔었잖아요.
한국 차가 들어왔을 때. 아,
그, 그쵸.
얼마나 멋있었겠어요. 그럼 또 다시 원점을 돌아와서 지금 북한에서 운전기사 일도 하셨고 하셨는데, 한국에서는 뭐 어떤 일을 했습니까?
지금은 현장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전에 처음에 와서부터 현장 일을 했어요.
음, 음, 음.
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 일 하고 귀권했었거든요.
아, 힘들었어요.
아, 너무 힘든 거예요, 일이.
아, 북한에서 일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요. 그죠?
네, 아마 그래서 그렇겠죠.
어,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솔직히 열심히 막 그렇게 열심히는 안 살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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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여기저기 막 다니다가 회사도 들어가 보고 하다가 한 일 년, 이 년 되니까 조금 적응이 돼가지고, 네, 그 다음에는 한 곳에서 그냥 한 삼 년 정도 쭉 있었나?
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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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장 일.
네, 현장 일, 전기 쪽 일을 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처음에 한국 와가지고 현장 일을 하던 무슨 일을 하던 돈을 받았을 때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때 기분은 어땠습니까?
눈물 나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네.
왜?
아, 너무 힘들게 번 돈이잖아요.
<laughs> 나는 그, 그 말이 나올 줄 알았어.
아, 이건 제, 아니, 이건,
너무 많이 받았잖아요. <laughs> 너무 힘들게 번 돈이라서 눈물 났어요. 아유, 진짜 이게, 예, 다르죠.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르다니까요.
예.
저는 운전기사만 하자, 했으니까 이게 막노동을 못 해봤잖아요.
음.
근데 저는 여기 와가지고 막노동을 처음에 했었단 말이에요.
그치. 아.
전기 일을 하면 그래도 뭐 아무리 건설 현장 노가다라고 해도 좀 깨끗한 일이거든요.
어. 아.
근데 처음에는 와가지고 이게 그냥 펌 붙이는 일이었어요. 그거는
그건 뭐죠?
이게 현장 가게 되면 이런 이만한 이런 펌이 이렇게 막 예, 붙여가지고 몰탈 치기 전에 그걸 하는 게 있는데 모르고 거기 갔었거든요.
붙이는 거? 어, 어. 아.
뭘 모르니까 그냥.
돈 많이 준다는 소리만 듣고.
네, 그냥 일단은 욕심이 있으니까 일이 힘든 줄 모르고 그냥 야 일이야, 야 나 군사복무 됐는데 일을 못 하겠어?
음, 많이 벌라고. 어.
아니더라고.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그치. 힘든 건 힘든 거지.
네, 근데 살아보니까 좋은 건 뭐냐면요.
음.
내가 내 노력만 바치면 돈이 들어온다는 게 그게 너무 좋아요. 그리고 마음이 편하잖아요, 솔직히.
음.
내 육체는 힘들어도 그래도 마음은 편해요.
음.
근데 북한은 아니거든요.
음.
아무리 내가 운전 기사를 하든 뭘 해든 불법을 저질러야지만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마음이 항상 불편해요.
음.
야, 이거 누가 또 어떤 어디서 경찰이 찾아오지 않겠나, 누구 찾아오지 않겠나, 그런 조마심을 가지고 항상 살아가야 되는데 여기는 대신 그런 거는 없죠.
불편하지. 음. 없죠.
네, 편안은 하죠.
음. 정신적으로 편안하죠.
네, 그거는 좀 그런 면에서는 괜찮아요.
음.
솔직히 정직하게 내가 돈을 벌 수 있다.
맞아요. 음.
내가 노력한 것만큼.
맞아요. 그렇지.
그죠?
예.
그걸 위해서 지금 살아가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유혹이 너무 많아요.
어.
또 한국 사회에.
많지. 엄청 많아, 유혹이. 뭐가 제일 유혹되던가요?
좋은 차요.
좋은 차!
미치겠어요.
어, 차는요, 아직 젊었잖아요.
네.
예. 언제든지 좋은 차는 탈 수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빚을 내서라도.
아니, 그쵸. 근데
어. 근데 그거에 너무 연연하면 안 돼.
아까 그 북한은 저거 인터넷이 없잖아요.
<laughs> 어.
우물 안에 개구리란 말이에요.
그치. 못 보잖아.
네.
어.
기껏 내가 벌 수 있는 게 뭐다?
어.
내 주변 사람들.
어.
부러워도 그 사람, 잘 사는 사람, 그 수준만큼 부러운 거예요. 근데 한국은 아니잖아요.
음. 끝이 없어.
진짜 끝이 없어요. 그래서 눈 뜨고 핸드폰 척 들어가면, 아, 젊은 애들 이제 이십 대 막 이런 사람들 막 스포츠카 타고 막 진짜 좋은데 혹 막 이런 데 가가지고, 예?
어.
호캉스 같은 데 가가지고 놀고 막 그런 거 눈에 보이는 건 그거잖아요. 근데 현실은, 내가 살아가는 현실은 그거하고 세계가 뭐니까 또 그게 또 너무 힘든 건데, 대신 북한은 그게 없으니까.
어. 그치. 응. 아.
그리고 궁금한 게 내가 못 해본 게 너무 많으니까. 북한에서는 못 해본 게.
그치.
북한에서는 아무리 잘 나가는 사람도 내가 부자잖아요.
응. 응.
할 수 있는 게 제한돼 있어요.
그치. 그 안에서만이잖아.
네, 북한 안에서만 할 수 있는 게 제한돼 있어요.
응.
근데 여기는 전 세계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거, 가고 싶은 나라 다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그게 차이가 확 나버리는 거죠.
그치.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아무리 내가 잘 산다 해도 북한 안에서 버는 것도 그게 단 거예요. 그리고 말로만 듣거나 아니면 뭐 한국 드라마나 영화 이런 걸 접해서 아, 저 사람들은 저렇게 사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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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사는구나. 응.
예, 그러니까 그걸 따라가려고 많이 이렇게 노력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돈 많은 사람들은 집도 가보면 되게 멋있게도 해놓고 막 이렇게 사는 사람들인데 기껏 해야 우물 안에 개구리인 거죠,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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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네.
음. 그러면은 평양 사람들은 요즘에 뭐 잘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뭐 물도 사 먹고 이러던데 한국에서는 뭐 정수기도 있고 물도 사 먹고 다 하지만은 북한에서 물을 사 먹는 정도면 굉장히 뭐 잘 나간다라고 하던데.
네. 진짜 잘 나가는 사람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물을 사 먹는다.
아, 물 사 먹는 게.
예.
아.
내가 마실 물을, 음료수를 사 먹는다 하면 그 사람들 집은 진짜, 네, 완전 뭐 최고라고는 보진 않아도 그래도 상위급에 있는 사람들이지, 웬만한 사람들은 물까지 이렇게 돈 내고 사 먹는다, 그건 생각지도 않죠.
음. 아. 아. 아.
일반 사람들은.
음.
쌀 사 먹기도 힘든데 솔직히.
그렇지. 쌀 사 먹기도 힘든데.
네, 언제 물까지 사 먹어요.
그치.
그냥 겨울에 흐르는 물 그냥 퍼다 마셔도 상관없어요.
음.
다 그렇게 살거든요, 사람들이.
그쪽 사람들은 상관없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에 조금만 뭐가 있어도 난리 납니다.
깜짝 놀라는 거죠.
음.
네.
<laughs> 네.
막 어떤 때는 그 막 농약 냄새 같은 게 물에서 막 나요.
그치. 음.
그것도 막 퍼마시거든요, 그냥. 그래도 뭐 배탈 나거나 이런 사람이 없어요, 웬만해서.
면역력이 생긴 거예요.
그런가 봐요.
어려서부터 그렇게 먹고 자라가지고.
네. <clears throat>
맞습니다. 지금 태양광 일을 한다고 했잖아요.
아, 지금 배우고 있는 단계라서.
어.
네.
북한에도 태양광 있지 않아요?
있는데 어떤 거냐면 십이 볼트라고 해가지고 조그맣게 패널이 하나 해가지고 조그마한 배터리 이렇게 요만해요.
음. 아. 음.
요, 요만한 거 하나 해가지고 저녁에 그냥 불 보고 도트텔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아.
그걸 티비를 보고 그죠. 그런 데 사용하는 거죠.
참 안타까운 게 제가 떠나온 지 이십 년 됐거든요.
네. 네.
그 전부터도 전기는 잘 안 들어왔는데 지금 현재까지 진행형이라는 게 너무 마음이 아파요.
네. 아, 짠하죠.
그죠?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네.
우리 대한민국의 삶과 북한 주민들의 삶을 비교는 안 되지만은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할 때에 뭐가 제일 좋고 또 마음이 아프고 한 게 있다고 하면 뭐가 있습니까?
네. 네. 북한 사람들은 일반 사람들, 서민들 봤을 때 굶지 않고 먹고 살면 그게 단 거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예, 여기 와서 보면 너무 짠해요.
음, 음. 그게 행복으로 생각했죠. 음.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들 생각해 보면 솔직히 그렇게만 살다가 이제 죽어야 되잖아요.
음. 음.
너무 불쌍해요, 생각해 보면 그 사람들. 여기 우리 같은 건 치킨 뭐, 아, 내가 먹고 싶으면 지금이라도 먹고, 먹기 싫어서 안 먹잖아요.
불쌍하죠. 음. 먹기 싫으면 그치.
거기는 없어서 못 먹어요. 어떤 집은 일 년에 닭 한 마리도 못 먹는 집이 있을 거예요.
아이고. 있죠. 음.
돈이 아까워서 막 되게 짜네.
음.
근데 여기는 내가 월급을 타면 먹고 싶은 거는 솔직히 마음대로 먹어요.
먹습니다. 네.
네. 근데 북한은 안 그렇잖아요. 너무 짠한 거예요. 제 부모들 생각해도 그래요.
솔직히 아무리 내가 뭐 북한에서 밥은 먹고 살았다고 하지만, 야, 오늘은 뭐 먹고 싶고 내일은 회 먹고 싶고 뭐 이렇게까지는 못 살았어요.
음, 음. 그치.
네, 그리고 또 그런 조건이 안 돼요, 그게는.
맞습니다.
네.
조건이 안 되죠.
네.
아, 음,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쓰러운 거죠. 솔직히 저희 어머니도 제가 한국 와가지고 일 년 만에 돌아가셨거든요.
음,
그러니까 너무 가슴이 아픈 거죠. 그런 걸 생각하면.
마음이, 음. 우리 대한민국은 자다가 아무 때나 <laughs> 일어나가지고 먹고 싶은 걸 다 먹어요.
그쵸? 네.
어, 그치.
배달 앱이 너무 잘 돼 있잖아요.
배달 잘 돼 있고. 문 앞에까지 갖다 주지.
처음, 네, 처음에는 배달 시킬 줄도 잘 몰랐어요.
아,
아, 이걸 어떻게 쓰는 건지 그런 앱이 있는지도 잘 몰랐고.
아.
근데 북한도 그게 이제는 있긴 하지.
어, 있구나.
비슷하게 한데 그게 앱이 아니고 개인 집마다 다 <laughs> 전화가 있잖아요.
음, 음, 전화로? 아, 어,
그러면 어느 집에서 뭐 물건을 판다면 그 집에다 전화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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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 갖다 줘 하면 알았어요 하고 갖다 주면 돈을 주고 이런 식으로 하죠. 여기처럼 턱 앉아서 핸드. 북한은 안 돼요, 핸드폰이. 이게 신호가 되는 곳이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전화 한번 하겠다고 신호되는데 가야 돼요.
거기 가야 돼?
<laughs>
야, 아, 무조건 터지는 거 아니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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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여기는 아무 곳에 가도 다 되잖아요. 솔직히 특정한 장소 외에는 그거는 극히 소, 극소수고, 근데 거기는 극소수가 아니고 일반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는 안 되는 곳이라고 생각하는 게 편해요, 그냥. 네, 오십 퍼센트는 안 되고 오십 퍼센트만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전화가.
진짜로? 아, 전화가 터지는 데가 반밖에 안 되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웬만하면 이렇게 걸어가면서 전화를 이렇게 탁 하고 이게 잘 안 돼요.
음.
운전하면서 전화하고.
아, 안 되는구나.
아, 안 돼요. 그래가지고 그냥 멋으로 갖고 다니다가 전화가 되는 곳에 가가지고 이제 신호를 잡아야 되는 거죠, 이제. 여긴 한 눈깔 뜨고 두 눈깔 뜨고 이러면서.
아야, 아, 아, 안테나가 신호가 하나 두고 두 개 뜨고.
그리고 전화해야 돼요. 안 돼요. 네, 안테나. 예, 예, 여기도 보면 한, 하나, 둘, 셋 이렇게 뜨잖아요.
음, 음, 음.
북한도 똑같아요, 신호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뜨는데, 제일 잘 되는데 가가지고 전화를 하는 거죠.
아휴, 진짜 안타깝다.
뭐, 그쵸? 그리고 북한 핸드폰은 그냥 전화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이동 전화, 그저 두고 다니는 전화, 그 기능이 그거밖에 없기 때문에 어차피 거기 뭐 게임이나 도서 이런 거는 북한에서 딱 정해진 것만 딱 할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이 안 되잖아요.
음, 음. 북한에 아직도 인터넷이 안 되죠?
안 돼요, 그게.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인터넷이 안 되니까 그냥 뭐 핸드폰을 갖고 다닌다?
음.
그래도 그냥 전화라니까요. 그냥 어, 너하고 나하고 멀리서 소통만 할 수 있다? 그게 전부인 거죠.
한국에 와가지고 인터넷이 이렇게 <laughs> 열려 있는 거 보고.
어휴, 그죠. 너무 희한했죠.
그죠?
북한은 어떻게 하냐면요.
응,
인터넷 한번 접속하려면 과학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인터넷 접속하는 게 있는데 딱 보이지도 않는 이런 사람들 감시하에 이, 네, 인터넷 그 연결되는 데가 있어요.
응, 응. 아, 검색하는구나.
근데 인터넷 검색하는데 자기가 딱 필요한 자료만 해가지고 출력해가지고 갖고 나와서 볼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옆에서 보이더니 감시하에 필요한 자료만 검색해서 출력해서 그걸 자료로 쓰고.
감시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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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죠. 그것도 마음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신청을 다 절차를 거쳐가지고 어느 날에 몇 시까지 가가지고 딱 그것만큼만 하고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열린 세상이라는 거를 인터넷이 그런 걸 보고 많이 놀랬죠?
네. 다 희한한 거죠. 처음에 와서는 솔직히 뭐 밥숟가락 하나 봐도 희한해 보이고.
어, <laughs> 어, 맞습니다.
그렇잖아요. 네.
뭐가 제일 좋아요? 한국 삶 지금 한 오 년 차 됐는데.
내가 가고 싶을 때 아무 데나 갈 수 있다.
음.
그 누구의 통제나 눈치를 안 보고 내가 아무 데 가시나 갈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자유겠죠.
그렇죠.
내가 아무리 집이 없고 거지라고 해도 그냥 가서 먹을 수 있는 데가 있잖아요.
음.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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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료급식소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굶어 죽진 않게 돼 있으니까 좋아요.
음.
한국이라는 나라가. 지금 현재도 내 생활 수준하면 북한하고 대비했다 하게 되면 최상급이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네. 저는 중고차라도 내가 좋은 차라 아니래도 내가 탈 수 있는 차가 있고.
그럼요. 그치. 내 거잖아.
네.
음. <laughs>
솔직히 뭐 내 주머니에 지금 뭘 사 먹을 수 있는 돈이 있고.
음.
최고, 최고인 거예요. 굶지 않잖아요.
그치.
네.
음.
뭐 딱히 내 집이라는 건 없어도 내가 어디가 잘 데가 있잖아요.
음. 그치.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좋은 거죠. 어차피 하루 세끼 먹고 자고 하는 게 사람이 전부인데, 네.
그럼요. 그럼요. 음.
굳이 여기에 생활 말고 북한하고 대비했다 하면 너무 좋은 거죠, 그게.
음.
네.
맞습니다. 네. 먹고 싶은 거 마음대로 먹고, 입고 싶은 거 내 마음대로 입고 다녀도 뭐라 안 하고.
그쵸. 네. 너무 좋은 거죠, 그게.
아, 앞으로 꿈이 있다면 뭐가 있어요?
진짜, 진짜 올 네 명이로 된 집 하나 장만하는 거고.
아, 맞아요.
첫째, 네, 제일 제가 하고 싶은 게 그거거든요.
음. 음.
그게 답니다, 그냥.
최고의 목표인데요, 그거는.
아, 그런가요?
<laughs> 대한민국에도 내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못 갖고 있는 사람 많아요.
아, 제 바람이죠, 그냥.
네. 음, 그쵸.
한국에서 내 능력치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냥, 네.
음. 음, 맞습니다. 우리 탈북민들, 대한민국에 온 탈북민들, 자기 집을 갖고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은. 그분들도 다 열심히 살아서 내 집을 장만을 했거든요. <laughs> 우리 성수 씨도 자기 명의로 된 자기 집을 꼭 장만하기를 바라면서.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유미카 유튜브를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